안녕하세요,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이번 이 업데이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사냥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 말 참 많은데요. 과연 어느 부분이 좋고 어느 부분이 조금 고쳐져야 되면 좋겠는지 보겠습니다. 사냥 시작 경험치는 35.74%입니다. 네, 먼저 이번 업데이트 좋은 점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업데이트 좋은 점이 무엇이 있었을까요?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굉장히 귀여운 코스튬을 입고 있거든요. 네, 제가 어마어마하게 좋아하는 코스튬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튬 중에 하나인데요. 요 코스튬을 입었는데 체력을 지금 보시면 1175입니다. 원래 저 코스튬 그 기존에 있었던, 네, 그 제가 입고 있었던 체력 7 올라가는 그 코스튬 셋을, 네, 벗으면, 원래 이렇게 다른 코스튬을 입게 되면 체력이 떨어져야 되거든요. 그 입고 있었던 코스튬 셋이 7셋이에요. 7, 체력 7, 다 7씩 올라가는 세트인데, 그거를 다 벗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, <laughs> 당연히 42가 떨어지겠죠. 그 전에 업데이트 전에는 이 코스튬을 입으려면 그 코스튬을 다 벗어야 되고, 그 코스튬 또한 자리를 다 차지해가지고 가방에 가득 채워져 있는 상태가 돼야 하는데, 지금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는 체력은 그대로 올라가 있고요. 그리고 코스튬 모습만 바뀐 겁니다. 오, 박수! 짝짝짝짝짝. 네. 이번 업데이트 최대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. 내가 그 코스튬 도감작을 하고 나면 그 코스튬을 꺼내 입을 수가 있는데요. 네. 다 꺼내 입을 수 있습니다. 뭘 다 꺼내 입을 수 있냐면 그 계정에 있는 모든 캐릭터가 그 코스튬을 다 꺼내 입을 수 있습니다. 다만 그 체력이 붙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체력은 붙어 있지 않겠죠? 하지만 네, 그 원래 지금까지는 각 계정마다 각 캐릭터마다 코스튬을 다 가지고 있어야 코스튬을 입을 수 있었는데, 이번 업데이트는 도감에 집어넣은 코스튬은 어떤 캐릭터든, 네, 같은 계정 안에 있는 어떤 캐릭터든 꺼내서 입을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좋지 않습니까? 다만 판매는 할 수 없어요. 네.
계정에 귀속이 되기 때문에 꺼내서 입을 수는 없어요. 꺼내서 팔 수는 없어요. 꺼내서 입을 수는 있는데 꺼내서 팔 수는 없어요. 그렇지만 전 너무나 좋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일단 이쁜 코스튬을 마음껏 입을 수가 있어요. 이쁜 코스튬을. 그 외에 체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코스튬 샀잖아요. 솔직히 저도 어쩔 수 없이 그냥 샀거든요. 제일 싼 걸로, 네, 유저분이 파시는 거 골드 이렇게 들여가지고 최대한 싸게 사서 입었는데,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이쁜 걸로 다 입으면서도 체력은 체력대로 다 챙겨갈 수 있는, 오, 짝짝짝짝짝 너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<laughs> 이쁘면 체력을 포기해야 되고, 체력을 하자면 이쁜 걸 포기해야 되고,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 되는지. 그렇지만 둘 다 할 수 있는 이번 업데이트 중에 이 코스튬 옷장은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잘한 것 같고, 그냥 판매 안 되는 거는요 할 수 있는데 뭐 그건 어쩔 수 없죠. 네, 코스튬 얼마나 팔겠어요. 그냥 하는 거지. 그래서 귀속은 되지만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이제 이번 업데이트 핵심인 도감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도감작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요. 여러분 아이모 하셨던 분들이라면 정말 완전 공감하실 건데, 아이모가 정말 불친절한 RPG 게임이거든요. 진짜 불친절한 게임이에요. 이렇게까지 불친절할 수가 없어요, 게임이. <laughs> 왜냐면 게임에 대한 정보를 게임 안에서 얻을 수가 없어요. 이 아이템이 어디서 나오고, 이 아이템이 방어가 어떻게 되고, 이 아이템이 도대체 뭐 언제 쓰고 막 이런 게 누가 쓰고 이런 게 없어요. 이해되시죠? 이해되시죠? 근데 이번 도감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만, 네, 대부분 검색이 다 가능해졌습니다. 어디서 나타나고 어떤 몹이 떨구고, 이거 보통 일 아닌데, 이거는 컴투스 칭찬합니다. 칭찬. 그래서 원래 막 길드 창에서도 계속 물어, 이거 어디서 나와요? 이거 어디서 나와요? 이거 어디서 누가 줘요? 어디 가서 먹어야 돼요? 어떻게 가요? 이런 게 있는데, 네, 이번에 어떻게 가는 거는 안 나와 있구나. 그렇지만 네, 누가 주는지 나오기 때문에, 네, 템을 누가 떨구는지 알려주기 때문에 굳이 이제 카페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아이모 튕기고, 아, 또 튕겼네, 짜증나고 다시 켜야 되고, 튕기고 로그인 다시 하면 버벅이더라고요, 저는 제 핸드폰은. 그래서 저는 튕기면 다시 로그인을 하는데요. 이제 그럴 게 없는 거죠. 인게임에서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요. 근데 그런 부분들 완전 친절해진 아이모 볼 수 있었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이야기를 해볼 것은, 과연 이 도감을 다 채울 것이냐 아니면 선택적으로 채울 것이냐 라는 부분인데요. 제 개인적인 의견은 여러분 할 수 있는 것까지만 채우시고, 근데 무리는 하지 않는 걸로 추천드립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 나와 있는 수치를 다 올린다고 해가지고 이게 혼자서 무쌍을 찍을 수 있는 게임이 아니거든요. 네. 혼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해낼 수 있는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적당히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느 정도 사냥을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는 도감을 말하는 거고, 막 그 A급 무기 8강 같은 거 넣는 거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. 그건 좀 비추천해 드리고, 그거를 그 돈, 현질을 통해서, 풀티를 통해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계산을 해봤는데, 이것도 엄청난 겁니다. 네. 그 A급 무기 8강이 250개가 필요한데요. 그게 1000풀티가 5장이에요. 그래서 5만 풀티가 그 250개 하나가 되거든요. <laughs> 어마어마하죠. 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선택을 하시는 거지만, 네, 그거를 했을 때 정말 캐릭터가 갑자기 미친 듯이 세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, 네, 할지 안 할지 결정하시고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할 것 같아요. 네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시작 경험치 35.74였고 마지막 경험치는 35.92였습니다. 0.18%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럴 줄 알았으면 자라도 좀 먹고 하는 건데 요즘 게릴라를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유닛분들이 막 계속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하는 통에 제대로 사냥을 못 해가지고 좀 뭘 먹지를 못하겠어요. 그게 먹는 게 좀 어려웠고 뭐 그래도 나름 사냥했으니까 다행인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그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날씨 무지하게 좋은데요. 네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저녁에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네, 우산 잘 챙기시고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굿바이.